시원하죠?
조, 아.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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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laughs> 뭐라 그런 거예요?
좋아요.
고관절 접듯이 내려가고.
아니, 아니, 아니. 원장님 죽겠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둘, 셋, 어이. 둘, 셋, 어이. 안녕하세요, 최동오입니다. 오늘 저는 서울 여의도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족구 동호인들한테 공격수 같은 경우는 어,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켜서 공격의 파워를 향상시킬 수 있고, 수비수나 세터 같은 경우는 어, 순발력, 그리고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기초 근력 강화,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와봤는데 어떤 운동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굉장한 미모의 원장님께서 직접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바로 배우러 가보시죠. 오늘 운동 배울 곳은 바로 이곳인데요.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족구 동호인들한테 도움되는 운동이 있다고 해서 배우러 왔는데요. 우선 본격적으로 운동을 배우기 전에 어, 간단하게 원장님 소개랑 이 센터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에서 헤세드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박보배 원장이고요. 저는 강사 올해로 칠 년차 되었고 이 공간은 두 달 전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새로운 공간이에요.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시간이랑 공간 또 제공해 주시고 그리고 또 재능 기부까지 해주신다고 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닙니다.
네. <laughs> 그리고 아까 들어보니까 헤세드 필라테스라고 들었는데 헤세드가 무슨 뜻이에요?
네. 네. 어, 헤세드는 히브리어예요. 그래서 사랑과 인애 그리고 변치 않는 약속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음. 음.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 공간에 와서 어, 몸은 강력하게 단련을 하고 마음은 편하게 쉬시고 이 공간으로 인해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가셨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제가 직접 작명한 네, 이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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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의미가 되게 좋은데 몸을 강력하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저도 오늘 필라테스를 배우면 족구의 그런 공격력을 더 강력하게 할 수 있을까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많이 알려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고관절 접듯이 내려가고
아니, 아니, 아니. 원장님 죽겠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바로 배워보고 싶은데 첫 번째 동작은 어떤 걸 배우면 좋을까요?
좋아요. 고관절을 접거나 굴곡시킬 때 쓰는 고관절 굴곡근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아, 음, 네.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오른쪽 다리를 양반 다리로 올려주시고, 네, 손을 기구를 터치하고요.
네.
그 호흡을 코로 한번 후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상체 꼬꾸라지듯이 그냥 푹 하고 내려가요.
음.
푹. 그죠?
아, 잠깐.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laughs> 아니요.
어, 아니죠.
아니, 여기 땡, 여기 당기는 거 맞죠?
더 내려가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엉덩이 마사지 되는 느낌이라고 아까 그랬죠? 풀어지는 느낌. 지금 여기가 늘어나야 되는데 엄청 떠요, 동호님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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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아니야.
요.
해야 돼.
<laughs>
제가 자극을 줄게요. 요렇게. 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쵸? 괜찮아요. 네, 내려가서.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자, 호흡 여섯 번 갈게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 하나, 후. 네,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서. 괜찮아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응, 괜찮아요.
아, 잠깐, 잠깐.
아니야, 괜찮아.
안 괜찮아요.
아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아파요.
네, 원래 그래요.
제가 이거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우리 피디님을 한번 시켜봤으면 좋겠다.
음, 네. 아니. 반대쪽도 하셔야 돼요. 짝짝이 될 수는 없으니까 가볼게요.
아, 네.
호흡 한번 마시고 손 앞으로 보내요. <laughs> 내쉬는 호흡에 쭉 내려가세요.
네.
쭉 내려가. 그쵸. 후. 요거 다예요? 다 내려갔어요.
아, 잠깐만.
아, 에이, 음, 아, 쭉.
아, 잠깐만. 왼, 왼쪽이 더 아파.
그쵸? 제가 오른쪽 허리 잡고 누를 거예요.
네.
괜찮아요?
아니요.
네, 괜찮아요.
안, 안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여기서 단계를 조금 더 높여서 더 풀 거예요.
네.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은데요.
<laughs> 이제 이쪽으로 옮기실 거고 잔디구장에서 그냥 하셔도 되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네. 어, 이거는 그럼 특별한 기구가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아무나 할 수 있겠네요.
네. 어, 아무나 어디서나.
꼭. 어.
오른쪽 다리를 기역자로 두고 왼 다리를 뒤로 뻗으면 오른쪽 엉덩이가 또 늘어나게 되겠죠.
네.
왼쪽 다리의 고관절 굴곡근이 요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바닥을 향해 눌러내면은 고관절 굴곡근이 늘어나게 되겠죠.
음. 네.
그대로 상체 내려가서 그대로 버텨보시는 거고, 왼쪽 다리의 앞벅지를 늘리기 위해서 다리를 접고 그대로 손을 돌려서 발을 잡고요.
오. 네. 오. 네.
그대로 엉덩이 쪽으로 쭉 쉬어 보이죠?
우와. 아니요?
매우 아파요. <laughs> 매우 아파요.
<laughs> 네.
가보실게요.
원장님, 근데 이 동작이 남자도 돼요?
네. 어, 사람이라면 다 돼야죠.
다 돼요?
네, 그럼요.
오른다리, 양반다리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잠깐만. 아, 이렇게.
그치?
네네네.
그대로 발등 털썩, 팔꿈치 구부려서 상체 엎드리듯이 내려가시고 앞벅지에 무시무시한 고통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자, 왼쪽 다리의 앞벅지, 대퇴 근육을 늘릴 거예요.
음.
저는 아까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을 만큼 당겼는데, 네, 그쵸?
네. 어. 어, 벌써 당겨.
제가 요렇게.
음.
근데 골반이 뜨지 않게 여기서 괜찮아요?
음. 네.
네.
아니요.
아니요. 그래도 해야 돼요. 호흡 여섯 번만 짧게 갈게요. 시작. 하나, 후, 둘, 후, 여섯, 후.
음.
그대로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우와. 근데 하고 나니까 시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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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맨날 해주시면 좋아요.
어.
여기는 골반이 아까보다 더 이렇게 떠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야!
네.
돌, 돌아와!
음.
등 너무 굽지 않게 살짝 펴볼게요. 네, 호흡 네 개. 하나, 후, 둘, 후, 네, 후. 자, 앞벅지 한번 다시 갈까요?
아니요.
가요. 자, 그대로 <laughs> 무릎 구부리고.
<laughs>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그냥요.
아.
어, 오른쪽 다리를 더 많이 쓰시죠?
네네. 맞아요.
훨씬 더 타이트하네요.
와.
그치? 골반이 뜨지 않게 여섯 번 갈게요.
으.
하나, 후, 여덟, 후. 그대로 천천히 내려와서 좋아요.
우와. 와.
앞벅지 뒤에는 무슨 벅지가 있죠?
네?
앞벅지 뒤에는 뒷벅지도 늘려야겠죠?
뒷벅지요? 아, 뒷벅지요? 네?
손과 손 사이에 오른쪽 발이 올라와요.
네. 이 위로 올려요?
네.
네.
천천히 후 내쉬면서 무릎을 천장을 향해 뻗어주세요. 천장을 향해 쭉 밀어내요.
아, 아, 음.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 더 쭉 내밀어봐요. 네, 종아리 근육 많이 쓰잖아요.
아, 아, 이렇게. 아,
네, 두 개 더. 다섯, 후, 인상 피고 여기는 헤세드. 네, 약간 요런 느낌이야.
아, 더.
하나, 후, 둘, 어깨 긴장 풀고 우리 등까지 펴볼까요? 셋, 후, 안 돼요.
안 돼.
네, 그럼 뒤꿈치라도 더 밀어봐요. 다섯, 후, 하나 더 가요. 여섯, 후, 괜찮아요? 네, 무릎 구부리고, 그쵸.
아.
혼자서 푸는 가동 범위랑 기구를 사용해서 강사랑 같이 하는 거랑 또 가동 범위가 좀 달라져요.
음.
어, 그쵸.
그래서 배우러 오는 거예요.
삐뚤어진 상태에서 많이 늘리는 것보다 정렬을 맞춘 상태에서 내가 늘릴 수 있는 만큼 최대치를 찾아가면서 늘리는 게 훨씬 효과가 좋죠.
음, 네.
네.
이 남자도 배워요?
자꾸 왜 말 걸어요?
아니요, 아니요.
힘들어서요?
궁금해서 그래요.
골반의 외회전을 만든 상태에서 발을 앞으로 밀고요.
음. 아, 근데 골반은 또 제가 자신 있거든요.
그쵸? 자신...
네.
아, 아, 비웃은 거 아니에요?
골반.
<laughs> 죄송해요.
고관절을 외측으로 회전, 외회전시킨 상태에서 상체가 그대로 쭉 내려가면서 무게중심을 골반 앞쪽으로 두실 거예요.
네. 골반 앞으로.
쭉, 그렇죠. 오, 골반 자신 있어도 되겠다.
오, 네.
그렇죠? 근데 어깨에 힘을 좀 풀고요. 등을 조금 펴볼게요. 등 쭉, 그렇죠?
네.
거기서 제가 골반을 한번 밀어서 괜찮아요?
오, 네, 네. 괜찮아요.
네, 호흡 여섯 번만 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어깨 긴장 조금 풀어주세요.
네네네.
셋, 고개 숙이면 너무 고문당하는 느낌이에요. 넷, 후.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서 바 내려놓고 바로 기구 없이도 할 수 있는 스트레칭으로 넘어간다면 그냥 쭉 침대 밑으로 내려간다고 생각하면서 내려가 주시고, 누군가 집에 있다면 요렇게 눌러주면 무게중심이 더 앞으로 쏟아지게 되겠죠.
음. 아. 음. 네. 음. 어, 네.
후, 괜찮아요?
오, 조, 아.
후. 시원하죠? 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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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 <laughs> 뭐라 그런 거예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쭉 올라오셔서 대체로 남자분들은 살짝 뛰어볼까요?
맞아요. 어.
거의 요 정도예요.
맞아요. 안 내려가죠.
네. 그 다음에 잘 안 내려가요. 그러면 뒤에서 살짝 호흡이랑 같이 눌러주셔도 되고, 호흡이랑 같이 등을 밀어주셔도 되고, 너무 갑자기 확 텐션을 높여버리면 다쳐요.
어. 어, 어. 눌러주고.
그래서 마시고 천천히 후 내쉬는 호흡에 이렇게 많이 늘려주시면 돼요.
네네네. 음, 무리 되지 않는 정도.
네, 맞아요.
어, 어, 족구인 분들 이렇게 구장에서 몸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반드시. 네. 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네네.
네, 골반 풀고, 앞벅지 풀고, 뒤에 햄스트링 풀고, 골반 기저근이라고 하는 이제 골반 주위에 골반을 받치고 있는 근육들을 잘 풀어주셔야 부상도 안 당할 것 같고, 공격할 때 좀 파워도 더 나갈 것 같고, 유연성이랑 텐션은 항상 같이 가거든요.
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요. 네, 어, 맞아요. 음, 음,
네, 요거는 고관절 굴곡근, 굴곡하는 근육은 계속해서 펴줄 거고, 둔근은 계속 강화시킬 거고, 척추를 이루고 있는 척추 기립근들, 신전근들은 계속 뻗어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천천히 성장.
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고관절 굴곡근이 펴지고 둔근은 지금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우와. 네.
이 상태에서 쭉 뻗어서 햄스트링 늘리고 터치 할랑말랑 고관절에서만 움직임이 나와요.
이, 이거 남자들도 돼요?
돼요? 내려올 때는 척추 피아노 치듯이 솔, 파, 미, 레, 도 천천히 내려와서 다시 중립골반 만들어서 살짝만 틈이 생기게 요렇게 갈 거예요.
네. 오, 네. 음, 네.
오른쪽 다리를 허공을 향해 기역자를 만들어요. 기역자.
기역자.
그치? 여기서 머리 위쪽으로 펴서 햄스트링을 펼쳐줘. 그리고 고관절에서만 움직여서 터치 할랑말랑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내쉬면서 둘, 예, 떨어지면 안 돼요. 그쵸?
아, 우와.
내려올 때 쿵 떨어지지 않게 솔파미레도 삼, 일, 도에서 중립골반 찾고.
아, 이래 또. 와, 쉬운 게 없어요.
쉬운 게 없어요. 그쵸?
와, 이렇게 필라테스가 어려운 운동이었는지.
네. 필라테스 재밌죠?
재미있어요.
네, 재밌죠?
재미있는데 이게 생, 볼 때는 쉬워 보이거든요.
볼 때는 쉬워 보이고 뭔가 우아해 보이지 않아요?
맞아요.
그쵸? 쉽지 않아요.
하체를 충분히 푸는 것 같아요.
네.
도움도 많이 되고 대회를 많이 나가다 보면 허리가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네. 네.
허리에 좋은 운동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해볼까요?
네.
네. 고개를 살짝 숙여서 코끝이 매트를 바라봤다가 이 상태에서 어깨가 너무 삐죽 올라가지 않게 쭉 내려서, 그쵸?
네. 음.
약간 외측으로, 맞아요. 몸 되게 잘 쓰시는데요?
이렇게, 네.
그쵸? 요렇게 근육이 아래를 향해 내려오면서 둔근에 힘줘서 허리 보호하고 기립근 힘, 여기 힘 들어가는 거 느껴요?
네.
그쵸? 후 하고 내려가세요. 후, 그쵸?
몸이 떨리는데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 상태에서 어깨 살짝 내려요. 그리고 외측으로 돌리는 느낌, 중하부에 힘쓰고 호흡 여섯 개. 육, 후, 어깨 수평 만들려고 하고요. 일, 후, 확 무너지지 마요. 최대한 천천히 배꼽 닫고 갈비뼈 아래에서부터 갈비뼈 위, 가슴, 후, 바 조심히 내려놔도 돼요.
네.
매트 버전 할 거라서 엎드리세요. 다시.
다시 엎드려요.
네, 다시 엎드려요. 손가락 완전히 다 펼쳐서, 펼쳐서, 그쵸.
펼쳐서.
호흡 마시면서 올라와요. Up. 조금 더요.
펴요, 팔.
팔 그대로, 팔, 얘 붙이고, 붙이고, 그쵸.
아, 붙이고.
팔로 버티는 게 아니라 우리 척추 신전근, 신전근, 그쵸.
아, 허리로.
펼쳐내는 근육들로, 그쵸. 후, 엉밑살 끌어올리고, 그치. 다시 마시면서 up. 손가락 완전히 쭉 펼쳐서 힘 배분 잘 해주고, 웬만하면 얘 붙여주는 게 나아요. 그치. 조금만 더 올라올까요?
와, 땡긴다.
후. 푹 내려가지 마요. 천천히 허리부터 허리부터 내려가서 가슴 닫고 긴장 풀고 후, 고생하셨습니다.
네. 와.
허리 느낌 들어요?
와, 이, 네.
네.
이거 강화 잘 될 것 같아요.
강화 잘 되죠?
집에서.
네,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대신 어, 완전히 팔꿈치를 펴서 끝까지 올라오는 것보다 허리 쪽의 근육을 이용해서 올라올 수 있는 만큼에서 허리 근육으로 버티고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음. 음. 원장님, 이렇게 필라테스를 한번 배워봤는데, 어, 솔직히 올 때 가볍게 생각했거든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네, 필라테스, 어, 물론 힘들겠죠.
네.
힘드는데, 그래도 저는 운동인이기 때문에 그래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셨어요. 그래도 몸은 많이 시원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맞아, 하고 나면은 진짜 개운하고, 그리고 운동도 진짜 되는 것 같아요.
힘은 들어도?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족구인들한테 필요한 그런 허리, 골반, 이런 유연성, 그리고 하체의 근력까지 다 네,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우리 족구인들 유튜브 많이 보시거든요.
네. 근력 운동이죠. 맞아요. 네. 네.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 필라테스 많이 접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가 여의도에 있잖아요.
음, 네. 여의도에 있어요.
헤세드.
맞아요.
헤세드 필라테스 여의도에 있으니까 혹시 이쪽 근방에 사시는 분들은 필라테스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족구인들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회원권을 끊는다면, 네.
그럼요. 네. 오신다면 어, 일단은 지금 헤세드 필라테스에서는 체험 수업이 있어요.
네.
예, 왜냐면 이제 어, 큰 돈을 들여서 결제를 하기 전에 필라테스가 어떤 운동인지 접할 수 있게, 그리고 필라테스 운동이 나랑 잘 맞는지 체험을 할 수 있게 체험권이 있거든요.
체험, 음. 네. 맞는지. 어.
일 회에 육만 육천 원이에요, 지금 현재.
네.
근데 이제 유튜브를 보고 오시면 얼마 해드릴까요?
네. 오만 십 퍼센트?
오만,
십, 오만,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에, 네, 오만 오천 원에 체험하실 수 있게 이벤트 한번 가겠습니다.
어, 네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족구인들뿐만 아니라 또 족구인들 중에 그 와이프나 가족들 또 여성분들도 필라테스 많이 하시니까 되게 관심 갖고 필라테스도 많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그쵸. 네.
네. 오늘 어쨌든 시간과 이 센터 또 공간을 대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다음에 또 부탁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영상 이제 밑에서 인트로를 찍었을 때 미모의 우리 원장님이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정말, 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덜덜덜.
어, 정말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저희 영상에서 마무리 인사는 둘, 셋, 어이로 하거든요.
네. 둘, 셋, 어이. 제가 둘, 셋, 어이.
어이까지. 네.
네. 둘, 셋, 어이.
어이!